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소개해드렸던 굿노트 전용 학습 플래너. 네, 여기에 새롭게 음, 제가 좀 보완을 좀 했거든요. 몇 가지 좀 추가를 하고 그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앞으로 일본어 공부를 뭐 이미 어느 정도 할 줄 알게 된 분들은, 그런 분들은 뭐, 네, 딱히 이 영상이 도움이 안 되겠지만, 어, 내년, 음, 이제부터 일본어를 본격적으로 해보고 싶다, 네, 할 생각이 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집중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네, 우리 하테나 일본어로 공부하시는 분들 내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요거 이제 순서대로만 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일본어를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초창기 버전하고 어떻게 달라졌는지 지금부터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잠깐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다 공부를 하고 나면 음, 기왕이면 이제 내가 좀 더 완벽하게 해 나가는 게 좋겠죠? 하는 게. 음, 그러면 뭘 또 이용하면 되느냐? 이게 바로 놀라운 기능인데 여기 시험 기능이 있습니다. 시험을 누르시면 시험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시험을 볼 수가 있어요.
あれはかばんです。
자, 발음도 들을 수 있고 문제를 쭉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어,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나는 정말 단어를 많이 알고 싶다. 네, 열정이 넘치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제가 어, 위에서 필수 단어 더보기라는 버튼을 넣어놨어요. 자, 그 수준에 맞게 지금 이제 です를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요 정도 공부한다면 요 정도면 괜찮겠다 싶은 단어들을 연동을 해놨습니다. 필수 단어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단어 페이지로 넘어가요. 그러면 단어를 공부할 수 있죠. 물론 이것도 누르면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고 단어까지 자기만의 노트를 완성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이제 마지막으로 훗날 내가 복습을 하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복습을 하려고 이걸 펼쳤더니 어, 얘가 도저히 뭔지 기억이 안 나. 이 です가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은 이제 です니까 쉽게 뭐 다 아시겠지만 어려운 문법, 네, 어려운 문법 같은 거 나오면 모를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はず다, 어, 봐도 몰라. 옛날에 공부했던 건데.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이 버튼을 활용하시는 거예요. 바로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해당 강의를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강의를 한번 보면서 복습도 하고, 네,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겠죠.
자, 두 개를 놓고 비교를 좀 해드리면, 자, 요게 좌측이 옛날 버전, 우측이 지금 또 새롭게 개선한 겁니다. 보면은 여기를 좀 제목 부분이죠. 이 부분을, 어, 왕초보 우리 레벨을 고려해서 일단 한글로 좀 표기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강의 재생 우측에 강의 재생 버튼을 이 새로운 버전을 조금 키웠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날짜 적는 부분을 히즈케라 그래서 이렇게 해놨었는데 새롭게 연월일로 바꿨어요. 요게 나은 것 같아서. 자, 그리고, 음, 이제 밑에 메모 부분, 이 부분이 사라졌어요. 새로운 버전엔. 그 대신에 버튼 두 개가 들어왔습니다. 버튼 두 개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하나는 오늘의 한자고 두 번째는 오늘의 회화. 음, 그리고 이 명언 부분. 자, 요 명언 부분이 원래는 두 줄이었는데 세 줄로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어, 동일한데 밑에 명사의 이름을 적었습니다. 누가 한 말인지, 명언이니까 누가 한 말인지. 어, 자, 요런 차이가 있고, 어, 뭐 한자에 대해서도 좀 디테일하게 난 해보고 싶다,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한 자료도 좀 추가를 했어요. 한자 나 좀 공부를 해야 되겠는데 미리부터 준비하는 거예요. 한자 버전을 누르면 나옵니다. 구성 자체를 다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서 그 넣었어요. 어, 무턱대고 아무 한자나 때려 넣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공부하는 그 우리 학습자들 수준에 맞게 조만간에 필요하게 될 또는 당장 필요한, 어, 요런 그 우선순위를 좀 더 가지고 실었거든요. 훈독, 음독. 네, 왕초보 때는 일단 훈독이 필요해요. 뜻으로 읽는 거. 그래서 요거를 상단에 올렸고, 그 다음에 음독. 그리고 관련 단어, 네, 한자 놀이도 해보라고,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만나서 발음이 다 동일하구나 볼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이제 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쓰는 거. 쓰는 것도 처음에 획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했다가 여기에 획을 넣어봤더니 여기에 획을 넣어봤더니 굉장히 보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고, 네, 이 위, 위쪽에다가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쓸 때는, 보고 쓸 때는 이 윗부분 여기에 획을 순서를 넣어놨으니까 요거 보고서 예를 들면 이렇게 연습하면 되죠. 딱 다섯 번 정도만 쓸 수 있게 해놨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한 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이런 식으로 바탕에 이거를 전부 다 넣어줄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보면은 이거를 전부 다 넣어놓으면 이 학습자들이 따라서 쓰는데 자기가 뭘 쓰고 있는지 모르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를 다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만 이렇게 따라서 하고 나머지는 빈칸에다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고 싶다라고 하면 이 한자 요 버튼을 누르면, 한자를 누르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죠. 그리고 이제 회화 버튼도 넣어놨는데 회화 버튼도 의미가 있습니다. 공부한 내용, 예를 들어서 です죠. 그러면
저는 학생입니다.
私は学生です。私は学生です。
자, 이런 식으로 회화도 연습이 가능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하단에 명언, 이 부분도 조금 손을 봤어요. 위에 일본어 써놨고 밑에 좀 키워볼까요? 위에 일본어 써놨고 한글, 그리고 누가, 명사가 누구인지 이렇게 색으로 좀 표기를 바꿨습니다. 자, 어때요? 이게 이제 완성된 플래너의 모습입니다. 이제 이게 페이지만 쭉 연결이 되면 음, 백 퍼센트 완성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중요한 게 제가 이 한자를 네, 일일이 다 써봤는데 얘가 오래 걸리더라고요. 예를 들면 이 버튼 요 획수 있잖아요. 획수를 표기하는 어, 요거 하나하나 다 넣으려고 하니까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하나가 아니잖아요. 수십 페이지 또는 뭐 많게는 이제 백 페이지 단위로 넘어갈 수도 있게 되는데, 어, 그래서 한 페이지에 한자를 네 개를 넣을지 하나만 넣을지 제가 봤을 때는 음, 오늘의 한자는 하나씩만 연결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고민이 되네요.
자, 지금까지, 어, 새롭게 보완한 플래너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어, 조금 눈이 좀 떠지는 것 같나요? 음, 이 플래너 순서대로만 하면, 어, 여러분들 일본어 잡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물론 뭐 절대적이진 않겠지만, 음, 불편한 점들을 굉장히 많이, 어, 해소를 시켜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만들고 있지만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어, 내년에 이제 요 플래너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요 순서대로 공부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지금 거의 완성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어, 요 상황 보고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이제 백 퍼센트 완성이 됐을 때 공개하는 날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끝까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몇 시간 안 남았으니까 좋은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